접으면 어? 꺼짐. 구십 도 정도 접으면 전원이 저절로 꺼지는 증상이 있었다. 에이, 설마. 구십 도 접으면 꺼진다고? 응? 아, 식빵.
자, 센터 가기 전에 그 전에 기부스 한 거 풀고, 이게 저도 모르게 접기 때문에 테이프를 붙여놨어요. 못 안 접히게. 이렇게 하면 안 접혀요. 박스 테이프 쓰시면 됩니다. 오랜만에 접어볼게요. 아, 꺼지, 꺼지나, 꺼지나. 어? 꺼진 거야 벌써? 자, 저번엔 구십 도 정도에서 꺼지더니 이제는 야, 이 정도에서도 꺼지네. 야, 점점 빨라지네. 꺼지는 속도. 네, 부팅 잘 되고, 자, 이제 센터 가겠습니다. 네, 수리를 다 받았고요. 요 힌지 부분에 이 디스플레이랑 연결하는 케이블이 있는데 그게 단선이 됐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요거 수리를 받았어요. 근데 요게 수리를 받으면 액정까지 다 교체를 해줘요. 이 액정이랑 연결된 케이블이라 이거를 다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배터리까지 교체를 받았습니다. 완전 새 폰이 돼서 새로 산 느낌입니다. 이 액정도 오, 새거야. 보호필름도 붙여주셨고 너무 좋아요. 힌지도 새거로 교체가 됐어요. 힌지가 약간 찍힌 부분이 있었는데 이것도 다 새거로 돼서 완전 새거가 됐어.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년이 안 됐기 때문에 무상 서비스를 받았어요. 삼성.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건가? 더 좋아진 것 같다. 처음에는 되게 실망했는데 어, 이제 앞으로 조심히 접었다 펼쳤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서비스로 물티슈도 주더라고요. 설문조사 참여하라고. <laughs> 삼성 좋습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